오늘은요, 우리 집 밥도둑 향긋한 향이 일품인 만능 달래 양념장 만들어 볼래요. 재료 준비 단디 해주고 시작할게요. 재료도 간단하게 후딱 해봅시다. 먼저 야채 손질부터 할게요. 오늘의 주인공 달래부터 손질해주세요. 먹기 좋도록 쫑쫑쫑 썰어주세요. 크기는 상관없어요. 이래 야무지게 썰어주고 달래 넣을 작은 그릇 하나 가아가 쌈거리는 달래를 남김없이 싹 다 그릇에 넣어주세요. 양파도 다져주세요. 먹기 좋게 양파를 썰어가 깔끔하게 다지가지고 같이 몽땅 담아주세요. 대파도 하나 잡아가 반으로 칼집 내주고 쫑쫑쫑 썬그리가 또 담아줄게요. 한 개 너무 많아서 저희는 반 개만 넣었어요. 매운맛을 사랑하는 우리 집은 매운 고추 2개 칼집 넣고 썬그리가 넣어주면 재료 준비는 완료! 양념합시다. 간장 조금, 야채 5분의 2 정도 잠길 만큼 부어주고 다진 마늘도 조금 넣어주고 깨소금까지 듬뿍 뿌리가 골고루 매매 잘 섞어주면 달래 만능 양념장 완성! 보기만 해도 너무 맛깔나겠지요? 먹기 전에 참기름 한두 방울 뿌리주고 맨김에 밥 싸서 달래장 얹혀가 드세요. 오빠야, 계란 후라이 한두 개 구울까?